자, 오늘 그 한국은행이 정식으로 말이죠. 화폐 단위 변경은 해야 한다. 국회에서 공론화해서 결정해달라 하고 한국은행이 화폐개혁을 정식 요청했습니다. 한국은행 총재 이주열이가 처음에 화폐개혁 은근히 한번 말했다가 반대 여론이 많으니까 안 한다고 했다가 이제 본심이 나왔습니다. 이제 화폐개혁 해야겠다. 뭐 화폐 단위를 뭐 1,000원을 1원으로 바꾸든가 그렇게 이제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이 어쨌든 결국 화폐개혁인데, 그래서 한국은행 총재는 언론에다가 이런 얘기를 했고, 또 국회에서는 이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화폐 개혁에 대해서 정책 토론회를 했습니다. 예, 이제 대한민국은 화폐 개혁으로 반드시 갑니다. 제가 처음에 화폐 개혁 이야기 나올 때 문재인이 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얘는 반드시 간다. 문재인은 반드시 화폐개혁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주 단언을 했습니다. 그 당시 화폐개혁을 왜 하냐? 문재인은 대한민국 경제 살리고 싶어서 화폐개혁하는 게 아니고, 또 화폐 단위가 너무 길어서 화폐개혁하는 거 아니고, 모든 경제적인 원인 설명은 다 개소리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문재인은 대한민국을 뒤집어 엎으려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뒤집어 엎으려고 하냐? 대한민국의 지난 70년 동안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경제로 이루어진 자유 대한민국의 경제적인 토대, 그것은 중산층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대기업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대기업과 중산층을 무너뜨려서 빈민들을 많이 만들어낼수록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를 만드는 데 아주 최적이기 때문이죠. 또 북한과 거의 같은 수준의 경제 수준을 가기 위해서도 중산층을 완전히 괴멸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냥 중산층이 힘들다 정도가 아니라 중산층의 경제적 토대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이 문재인이 목표하는 게 아닌가 하고 저는 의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중산층이 완전히 괴멸적 타격을 입어야 문재인의 개혁이 통하는 겁니다. 그러면 중산층을 완전히 괴멸시키려면 뭐냐?
화폐 개혁을 통해서 돈 좀 있다고 하는 사람들을 완전히 거지로 만드는 거예요. 거지로 만드는 대신에 제가 그랬죠. 경제 이 화폐 개혁을 하게 되면은 이 증권이나 이 모든 금융상품에 엄청난 변동이 옵니다. 엄청난 폭락도 오고, 그러면 그 주식시장이 엄청나게 폭락이 올 때 이 좌파들은 그 주식이 폭락할 때 그쪽으로 베팅을 하는 거죠. 선물 옵션을 매도 포지션을 취한다든가 또는 옵션을 풋옵션 포지션을 취한다든가 또는 주식을 공매도 포지션을 취합니다. 그러면 엄청나게 주식이 일시적으로 폭락할 때 그 정보를 미리 알았던 좌파들은 떼돈을 벌게 되는 거죠. 떼돈을, 엄청난 돈을 긁어 모으는 겁니다. 주식을 공매도 하게 될 때 돈이 없더라도 공매도를 때리면 일단 돈이 들어오는 아주 좋은 제도예요. 자, 그 공매도는 또한 개인들에게 지금 허용되어 있지 않죠. 기관 투자가한테만 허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 같은데 또는 외국에 그 가상의 페이퍼 회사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페이퍼 투자 회사를 만드는 검은 머리 외국인이 있겠죠. 즉 한국에서 한국의 좌파들이 외국에 나가서 해외 계좌를 만드는 거죠. 해외 그 회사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해외 투자 회사가 한국으로 오는 거죠. 그러면은 그것은 좌파의 계좌가 아니라 해외 법인 계좌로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 해외 법인 투자로 가장한 좌파들이 화폐 개혁 시 엄청난 주식 폭락으로 떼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돈은 외국 투자가가 버는 것처럼 겉으로는 돼 있지만 속 알맹이는 좌파들이 소유한 외국 페이퍼 컴퍼니이기 때문에 왜 그 좌파들이 그때 경제적인 부를 엄청 거머쥐는 거죠. 그렇게 엄청난 자금을 벌은 이 자들은 자기네들만 그렇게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북한 김정은한테도 알려줘서 김정은으로 하여금 외국의 페이퍼 컴퍼니 투자 회사를 만들도록 하고, 그것이 한국 주식에서 그렇게 폭락을 통한 엄청난 부의 증가를 획득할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을 하기에 딱 좋은 것이 화폐 개혁이라고 제가 지난번에 단언했습니다.
이것도 문재인이 화폐 개혁을 하는 것은 분명히 그러한 목표로 가는 거다. 그래서 이 전라도 호남 향후에나 좌파 쪽 언저리에 있는 자들은 이 기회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또 이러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한국당 국회의원들 중에서도 은근히 찬성할 수도 있겠죠. 겉으로는 반대하는 척 하면서 막상 표를 투표를 하게 되면은 찬성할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국회의원들이 다 썩은 것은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300명 중에 하나도 쓸모있는 인간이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자, 그래서 이 화폐개혁을 통해서 엄청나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제 방송을 듣고 계시는 미국의 우리 애국 동지분들께서는 이제 내일이라도 당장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셔야 되냐면은 그 페이퍼 컴퍼니 투자 회사를 반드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서 한국 주식회사의 투자 계좌를 오픈하시고 투자할 준비를 하세요. 여러분들도 이참에 큰 돈을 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한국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 중에서도 애국 동지 여러분 중에서도 외국으로 여행을 가실 분이 계시다면은 외국에 나가셔서 해외 페이퍼 컴퍼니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만드셔서 외국에서 투자하는 것처럼 해서 우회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망하지 않는 길, 태극기 애국 시민들이 망하지 않는 길은 그러한 페이퍼 투자 컴퍼니를 해외에 만들어서 한국에 투자하시고 화폐 개혁은 반드시 된다는 걸 가정하시고, 예, 한국 주식회사 대폭락 매도에 매도를 때리시기 바랍니다. 기회를 보셔서 말이죠. 엄청난 부가 여기에 옵니다. 자, 이것을 모르고 그냥 사는 분들은 화폐 개혁을 통해서 거지가 되는 겁니다. 자, 화폐 개혁을 하게 되면은 이것에 따라서 물가 폭등도 따라온다고 했습니다. 예, 화폐 개혁을 하면 물가 폭등이 따라와요. 그것은 베네수엘라하고 똑같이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세로 사시면은 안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세요. 작은 집이라도 자기 소유의 집을 가지셔야 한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화폐가 지금 한국이 1169원, 1180, 1190원 이 정도 됐죠. 예, 1200원이라고 생각합시다. 자, 베네수엘라에서 환율이 이렇게 뭐 3600배, 아, 잠깐만요. 목이 잠겨서. <clears throat> 예, 베네수엘라도 처음에 뭐 9배, 16배, 뭐 3600배, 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러다 나중에는 1억 배, 2억 배 환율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한국도 지금 1200원이면은 올라간 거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0년 전에 2009년에 1252원이었습니다. 10년 동안 별 차이 오히려 내려왔습니다. 자, 20년 전에는 1999년에는 1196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환율이 20년 전이랑 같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환율은 지금 오른 거 아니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 뒤에 공이 두 개가 더 붙냐, 공이 세 개가 더 붙냐, 그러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의심이 가는 거죠. 자, 왜 대한민국이 베네수엘라처럼 저렇게 똑같이 갈 수밖에 없냐? 저렇게 갈 가능성이 왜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냐? 문재인이 지난 5월 10일 원로들하고 대화를 하는데 원로들이 무슨 얘기를 해도 경제 얘기를 해도 말을 안 듣는답니다. 조금 있으면 나아질 거라고 오리발 내밀어답니다. 그리고 안보 얘기를 해도 안보에 대해서 귀를 닫고 있고요. 그리고 외교 일본과의 갈등을 얘기해도 일본 탓만 하고 앉아 있고요. 외교 부분에 있어서 왕따가 되는 거에 대해서 일체 반성을 하지 않는답니다. 아무것도 반성을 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문재인이 넘사벽이라고 호칭을 붙여줬어요. 문재인이 my way가 확고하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문재인이 불통이고 문재인이 벽창호라는 얘기죠. 문재인이 고집이 엄청 센 겁니다. 문재인이 이렇게 고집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2년 만에 대한민국 경제를 아작냈죠. 앞으로 3년이 더 간다고 해보세요, 여러분. 문재인이 임기를 다 채운다고 해보십시오. 대한민국 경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보다 더 나빠지지 여기보다 더 좋아질 리가 없죠. 문재인이 지금이라도 자기의 정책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칠 그런 자세를 취한다면 대한민국 경제가 이거보다는 더 나빠지지는 않겠지만은 문재인은 자기가 정책이 옳다고 아주 똥꼬집을 부리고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수출이 하락하고 있죠. 기업을 국유화하고 있죠. 국민연금을 통해서 대한항공을 완전히 무력화시켰죠. 국민연금을 통해서 대한항공을 쥐락펴락하죠. 산업 생산율 하락했죠. 소득 불평등이 더 많아졌죠. 악화됐습니다. 세금은 줄줄이 인상하고 있죠. 세금이 올라가다 보면은 물가 상승도 따라서 가게 되겠죠. 세금이 올라간 것만큼 그 사람들은 물가에, 물건의 가격에 전가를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나만 이렇게 세금을 낼 수가 없어. 물건값을 올려서 그것을 보충할 거야. 당연히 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부동산 보유세 인상하면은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무슨 임대료가 올라간다든가 당연히 다 올라가죠. 의료보험도 지금 인상되고 있죠. 외교는 실패하고 있죠. 그런데 베네수엘라처럼 반미하죠. 또 베네수엘라도 친중하는 것처럼 문재인도 친중하죠. 뭐 반일하는 것은 베네수엘라보다 더 나쁜 경우죠. 반미 반일하고 종북 친중하고 외교적으로 완전히 왕따 당하고 있고 정치적으로는 완전히 주전자 정권입니다. 주사파에다가 전라도에다가 자생 빨갱이들이 어우러져서 만들어진 주전자 정권이에요. 거기다 베네수엘라가 했던 연동형 비례대표제도 또 따라서 하려고 그러죠. 거기다 더 나쁜 것은 공산주의로 낮은 단계 연방제를 문재인이 하려고 한다는 거. 거기다가 더 나쁜 것은 내각제를 하려고 한다는 거. 지방분권에 지방자치경찰제 한다는 거. 베네수엘라보다도 더 나쁜 정책들을 실시하려고 해요. 자, 베네수엘라가 망한 것은 퍼주기 복지를 하다 망했죠. 지금 문재인도 계속해서 퍼주기 복지하죠. 국유화하고 있죠. 화폐개혁 베네수엘라 했는데 문재인도 지금 따라하고 있죠. 좌파 독재 똑같죠. 물가 폭등하죠. 환율은 당연히 폭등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베네수엘라와 같은 길을 가기 때문에 환율은 지금보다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 지금 1200원 아직 못 넘었는데 1200원이 아니라 12,000원 갈 수도 있다. 12,000원이 아니라 12만 2,000원 갈 수도 있다. 예, 문재인이 하는 짓을 보면은 환율은 지금보다 더 올라간다라는 겁니다.